In this video, I'm going to talk about the top three things I regret doing when I first started learning English. Actually, I didn't speak a word of English until I was twenty-two. I hope you don't make the same mistakes I did. First of all, I memorized English sentences in the beginning, and that was a huge mistake. Second, I focused too much on translating instead of thinking in English. And finally, I wish I had studied writing an English journal from day one. Alright, let's dive in. 제가 올해 십칠 년 차 영어 강사인데요. 제가 십칠 년 전으로 돌아가서 다시 영어를 배운다면 처음부터 절대 문장을 외우지 않을 겁니다. 통암기도 하지 않을 거고요. 책을 씹어 먹는 것, 그런 거 안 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영어를 한국어로 번역해서 영어를 배우지 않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영어 일기 쓰기를 당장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이걸 결코 미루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 세 가지에 대한 이유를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심지어 그런 문제 제기만 하고 끝나는 영상이 될 수 없잖아요. 당연히 이 모든 것에 대한 해결책도 아주 구체적으로 드릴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나시면 저의 거의 십 년 이상의 시행착오를 여러분 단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만에 끝낼 수 있을 겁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후회 포인트는 처음부터 문장을 외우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영어 문장을 외우려고 하는 순간 영어를 뭘로 바꿔요? 시험 과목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단순히 실전 영어는 의사소통이 중요하니까 그럴 필요 없다, 이런 낭만적인 소리를 하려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뇌에서 영어 자체를 다르게 받아들여요. 무조건 시험을 본다는 건 뭔가요? 테스트를 염두에 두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테스트는 어디서 보는 거예요? 제한 시간 안에 끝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변별력을 줘야 되기 때문에 문제를 꼬아서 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너무 당연한 논리죠. 그게 시험이 탄생한 이유이기도 하는 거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배우면 영어에 대한 재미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너무 유발하게 되고요. 틀릴까봐 주저하게 되고 영어를 배우는 게 더 이상 설레지가 않습니다. 한 나라의 언어를 배우는 건 그 언어로 된 여러 가지 정보, 문화, 지식, 지혜 같은 것들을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겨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험 과목은 빨리 문장을 외워서 테스트해야 되는 거니까요. 그런데 저도 문장 엄청나게 많이 외웠습니다. 근데 그 과정이 굉장히 고통스러웠고 다시 돌아간다면 저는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당연히 해결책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문장 암기는요, 소수의 독종을 위한 방법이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제 전공이 체육이에요. 나름 체대생이거든요. 제가 배드민턴에 엄청나게 빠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밥만 먹고 한 네 시간에서 많게는 여섯 시간 정도를 매일매일 배드민턴을 쳤어요. 자, 그래서 제가 순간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아, 나 스무 살 때부터 배드민턴을 처음 쳤는데 너무 재능 있는 것 같다. 한번 선수를 데뷔해볼까? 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주 우연한 기회에 선수 출신과 같이 게임을 하게 됐어요. 자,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정말 쪽도 쓰지 못하고 바로 패배했습니다. 그 순간 제가 깨달은 건 뭐냐면 선수 출신은 엘리트 체육은 내가 다시 태어나지 않는 이상 따라잡을 수 없겠구나. 문장을 달달 암기하라는 건 생각해 보세요. 국제회의 통역사나 아니면 영어 외교관이나 아니면 정말 정말 절박한 상황에서 내가 온 식구를 데리고 영어권 국가로 이민을 갔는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내 영어 실력에 따라서 우리 가족의 삶이 결정돼. 굉장히 절박하죠. 이런 사람들에게는 당연히 암기해야 됩니다. 저도 그거를 뭐 부인할 생각은 없어요. 인생이 좌우되는 문제인 거니까요. 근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다면 저는 문장을 외우는 걸 굳이 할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 세 번째, 이게 문장 암기의 가장 큰 맹점인데요. 예를 들어서 한, 한 이삼백 문장을 암기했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그 한 문장을 굉장히 다양한 상황에서 배울 수는 없잖아요. 그게 책의 한계이기도 하고 문장 개수의 한계이기도 하니까요. 자, 근데 언어라는 건 하나의 단어를 여러 맥락에서 스스로 경험한 적이 없으면요, 입에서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문장을 외우면 영어 자체를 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바로 시험 과목으로 바꿔버리는 거고요. 마치 편입 영어, 공무원 영어, 아이엘츠, 토플로 바꿔버리는 겁니다. 두 번째, 엘리트 체육이나 어, 선수 출신처럼 소수의 독종이거나 아니면 직업적으로 영어가 굉장히 필요하거나 아니면 절박한 사람들을 위한 방법인 거고요. 효과가 없진 않습니다, 당연히. 세 번째는 여러 맥락에서 그 문장이나 단어나 표현을 반복해서 특히나 스스로 경험하지 않으면 어차피 입에서 안 나옵니다. 이 세 가지 때문에 문장을 전 다시 돌아간다면 외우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거 문제 제기만 하면 이 영상을 볼 이유가 없잖아요. 바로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십칠 년 동안 연구한 결과입니다. 저는 초반에 이, 삼 개월 정도는 이미 알고 있는 단어로 된 쉬운 영어 콘텐츠를 암기 없이 접근하겠어요. 여러분, 영어에서는 이천팔백십 단어가 일상생활의 구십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건 저의 개인적인 주장이 아니라 실제 연구 결과로 논문에서 입증된 내용이고요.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한국어만 생각해봐도 여러분 평소에 굉장히 고급 한국어 어휘를 구사하면서 말하시나요? 신문에 있는 칼럼처럼 평소에 우리가 일상 대화를 하나요? 그렇지 않죠. 저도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기 스트레스 없이, 암기 압박 없이 접해보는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이, 삼 개월은 개인차가 있습니다. 뭐 오 개월, 육 개월일 수도 있고, 이후에는 굳이 문장을 외운다면 저는 이렇게 외울 것 같습니다. 통암기보다는 두 문장으로 구성된, 또 하나 내가 평소에 꼭 쓰고 싶은 말을 반복해서 따라해 볼 것 같아요. 여러분, 암기라는 건 반복하지 않으면 내 머릿속에 남아요, 안 남아요? 즉 암기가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암기란 반복은 사실 동의어입니다. 근데 암기는 시험처럼 테스트한다는 느낌이 강하고요.
반복은 그냥 따라 말하는 거예요. 저는 암기란 단어를 지금부터 반복으로 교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작정 외우는 게 아니라 책에서 정해준 게 아니라 내가 평소에 쓰는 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쓰고 싶은 말도 있겠고 그런 말들로 된 걸 외우시고요. 또 하나는 두 문장으로 구성된 걸 추천해 드립니다. 여러분, 맥락이라는 건, 문맥이라는 건 언제부터 생기나요? 두 문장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한 문장은 앞뒤 맥락이 다 잘라버리기 때문에 이 문장을 언제 쓸지에 대한 감각이 떨어지기 마련이거든요. 두 문장으로 구성된 거를 외운다기보단 반복해서 따라 말한다, 이렇게 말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어때요, 여러분? 제가 막 강요하거나 무조건 내 말 믿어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제가 몸소 체험을 하고 제가 또 수강생분들에게 엄청나게 많이 적용을 해서 실제 성공 사례가 있는 해결책이니까요. 한번 시도해 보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암기 없는 영어 온라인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영어식 사고 이백 부트캠프라고 하는 건데요. 후기를 가져왔고 제가 한 문장으로 요약해 봤습니다. 매일 삼십 분 이상 영어를 배우는 습관이 생긴 겁니다. 자, 뭐가 아니라요? 암기하는 습관이 아닌 거예요. 암기하지 않고 그냥 영어를 접하기만 해도 일상생활에서 그게 녹여지는 거거든요. 이 영어식 사고 이백 부트캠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에 제가 남겨놨으니까 그거 꼭 클릭해서 한번 상세 페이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가 진짜 이 영상의 키입니다. 바로 영어식 사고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두 번째, 영어를 한국어로 번역하지 않겠다. 제가 제일 후회하는 건데요. <laughs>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겠지만 왼쪽에는 이제 우리말 적고요. 오른쪽에는 뭐 영어 적고 뭐 순서는 상관없지만 이거 하나 가리고 오른쪽 거 확인하고 막 오른쪽 가리고 막 왼쪽 거 확인하고 막 왔다 갔다 막 시험 보고 내가 툭 우리말 하는 순간 일 초 만에 툭 튀어나올 것처럼 외우고 이런 거 여러분 저 진짜 안 할 것 같아요. 제 수강생분들에게도 절대 시키지 않는 방법이고요. 저도 이 방법을 예전엔 했습니다. 당연히 후회하고요. 지금은 하지 않고 있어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한국어 뜻에 갇혀서 영어가 떠오르지 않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blame이란 단어가 있어요. 이거 뭔지 아세요? 비난하다라고 외웠죠. 근데 실제 원어민은요, 비난하기보다는 약간 우리말로 바꾸면 탓하다의 느낌으로 씁니다. 누구 책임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두 단어로 외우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우리말에 비난하다 혹은 탓하다가 나오지 않으면 죽었다 깨어나도 blame이 안 떠오릅니다. 어, 조금 오버했지만 제가 그 정도로 안 떠오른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 괜찮아, 다 이해해, 아, 네 책임 아니야, 이런 말을요, I don't blame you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저는 이걸 어떻게 알았냐? 이 blame을 저는 blame으로 받아들입니다. 한국어의 뜻에 갇히고 싶지 않아가지고요. 이거에 대한 해결책은 또 바로 알려드릴 겁니다. 두 번째, 한국어 뜻에 가려져가지고요, <laughs> 뉘앙스를 파악할 수 없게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 가려진다는 건 여러분 popular의 뜻이 뭐예요? 이거 백이면 백 뭘로 외웠어요? 인기 있는 이라고 외웠죠. 그러면 정확히 이 말을 언제 쓰는지를 뉘앙스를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즉 원어민이 당연히 이 맥락에서 popular를 떠올려야 되는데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일 대일로 외우기 때문에 한국어 뜻에 가려져 가지고요. 이 단어가 안 떠오르는 겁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요새 전기차가 진짜 많이 보인다. 사람들이 전기차 많이 좋아하는 것 같다. 이러면 우리 편하게 쓸 수 있죠. 자, 이때 어떻게 쓸까요? It seems like electric cars are getting more popular. 이렇게 쓰는 겁니다. It seems like 뭐뭐인 것 같다. Electric cars, 전기차가요, are getting more popular. 이때 popular는 인기 있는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 popular의 영어식 사고는 뭐냐면 be liked or enjoyed by many people 이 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거나 즐기는 걸 뭐라 그래요? popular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한국어 뜻에 가려져서 안 보였던 뉘앙스가 여러분 딱딱 살아 올라오는 것 같지 않나요? 한국어 뜻에 갇혀있던 이 popular와 blame의 단어가 드디어 해방되는 겁니다. 뒤에서 자세히 알려드릴 겁니다. 이것도 해결책에서요. 자, 세 번째는요. 당연히 번역을 하잖아요. 그럼 영어로 읽고 듣는 속도가 느려질 수밖에 없고요. 말하고 쓰는 속도는 뭐 말해 뭐하나요? 속도가 현저하게 느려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영어로 말해야 되는데 우리말 먼저 머릿속에 넣고 어 이거 번역하고 심지어 번역한 것도 일 대일로 대응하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영어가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근데 영어식 사고로 생각하고요. 한국어로 번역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말할 수가 있게 됩니다. 스무 살 이후에 한국에서도 가능합니다. 그 해결책을 바로 알려드릴게요. 해결책은 제가 예시를 가져왔어요. All you have to do is 이런 표현 본 적 있죠. 이걸 우리가 어떻게 번역해서 외우냐면 네가 꼭 해야만 하는 것은 뭐뭐이다 라고 외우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 어때요? 한국어 뜻에 갇혀서 한국어 뜻에 가려져 가지고 이 우리말이 나오지 않으면 이게 안 떠오르고요. 실제 원어민이 이걸 언제 쓰는지에 대한 뉘앙스도 파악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할 것 같냐면 It's easy와 관련된 겁니다. 이게 진짜 영어식 사고예요, 여러분. 자, 언제 쓰냐면 이 기계 작동하려면 막 복잡하게 하지 말고 버튼 하나만 누르면 돼. 이런 말 할 때 있잖아요. 어떻게 쓸까요? All you have to do is press the button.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냥 버튼만 누르면 돼. It's easy and simple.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쉽지 라고 말하는 맥락에서 이걸 쓰는 겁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영상을 자동으로 편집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생겼다고 해요. 나도 이거 쓰고 싶어. 그래서 친구에게 물어봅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랬더니 어, 그거 되게 쉬워. 그냥 소프트웨어를 설치만 하면 돼. 되게 쉽지? 이런 말인 겁니다. 되게 간단하지? 영어로 어떻게 써요? All you have to do is install the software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게 바로 뭐예요? It's easy가 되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죠? 그게 바로 뭐다? Thinking English입니다. 그래서 저는 영어를 다시 접한다면 번역 안 할 거고요. 그냥 it's easy 이런 느낌으로 가져갈 겁니다. 실제 원어민 이걸 쓰는 것들을 많이 접하면서 이거에 대한 감각을 길러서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말하게 연습할 것 같아요. 당연히 할 수 있죠. 영영사전도 있고요. 챗 지피티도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모든 노하우를 다 만들었습니다. 바로 뭐냐면 실제 제가 또 후기에서 가져온 건데요. 교과서에서 볼 수 없었던 영어식 사고를 배우는 프로그램입니다. 아까 제가 잠깐 언급했었죠. 영어식 사고 이백 부트캠프. 왜 제목이 영어식 사고 이백인지 아시겠죠? 방금 제가 그런 영어식 사고 포인트 하나를 알려드렸잖아요. 거의 무려 이백 개나 배웁니다. 그리고 그 이백 개를 전부 다 영어로 바꿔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말하는 훈련이 되는 거죠. 즉 교과서에서 번역투로 배웠던 딱딱한 영어들이 아니고요. 실제 원어민이 쓰는 영어식 사고를 배우게 만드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거 제가 영영사전과 챗지피티에서 긁어왔냐? 아, 전혀 아니고요. 미국 원어민 teacher 두 분이 계세요. 저희 러너블 영어 교육 브랜드에 머리를 맞대면서 최적의 영어식 사고를 찾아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해서 꼭 페이지에 한번 들어와 보세요. 마지막 세 번째는 진짜 아웃풋에 관련된 겁니다. Speaking과 writing이죠. 그거에 대한 저의 후회 포인트를 알려드리고 문제 제기해드리고요. 해결책까지 바로 안내해드릴게요. 세 번째는 영어 일기 쓰기를 미루지 않겠다는 겁니다. 저는 영어 일기를 쓰는 게 굉장히 겁이 났어요. 왜냐면 내가 단어도 부족하고 문법도 아주 완벽하지 않은데 그냥 쓰면은 막 틀린 영어가 굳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고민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한 적 있지 않나요? 자, 그런데 방금 말한 것처럼 단어가 부족해도 문법이 부족해도 day one부터 쓸 겁니다. 왜 그러냐면 나의 약점을 파악하는 궁극의 오답노트가 바로 뭐예요? 영어 일기거든요. 시제를 자주 틀려. 근데 내가 시제를 자주 틀린다는 걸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써보지 않는 이상, 말해보지 않는 이상. 근데 말하다 보면은 내가 실시간으로 나의 약점을 메모하거나 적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일기는 어때요? 문자의 형태로 종이나 아이패드에 굳어지죠. 그러면 이거 빼도 박도 못합니다. 즉 내가 뭐가 틀렸는지, 뭐가 부족한지, 뭐가 약점인지가 여실히 드러나는 거예요. 그럼 나의 약점을 파악하는 일종의 수학으로 비유하면 오답 노트가 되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답 노트 위주로 영어를 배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막히는 거, 답답했던 경험, 내가 아 진짜 목구멍에서 걸리는 그런 표현 같은 것들을 직접 일기를 써봐야 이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세 번째, 영어 일기는요, 비교해서 자유롭고요, 평가에서 자유롭고요, 판단에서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아웃풋 시간이자 아웃풋 공간이에요. 여러분, 일기를 이렇게 생각해 본 적 없죠? 그냥 제가 만들어 본 겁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영어로 말을 하잖아요. 그럼 비교합니다. 발음이 틀렸다, 문장이 어색하다, 콩글리시다, 그리고 막 판단합니다. 아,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돼. 뭐 영어 loser야, 막 이런 식으로요. 근데 일기 쓰는 건요, 여러분 아무에게도 안 보여줘도 돼요. 심지어 보이기 싫으면요, 책상 속에 넣고 자물쇠로 잠가버리세요. 아무도 못 보게. 그 정도로 가장 안전한 아웃풋 시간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웃풋 연습을 할 수 있는 거죠. 혹자는 주구장창 무조건 말해야 된다. 근데 여러분, 약간 내성적이거나 극 I인 사람들은요, 그 굉장히 폭력적인 거예요.
저도 절대 무조건 말해라고 하지 않습니다. 항상 이, 삼 개월 정도 약간 쿠션처럼 쭉 편안하게 아웃풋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영어 일기 쓰기로요. 그 다음에 서서히 입을 트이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영어 일기 쓰기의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가 또 바로 알려드릴게요. 영어 일기 쓰기는 딱 요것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영어 일기는 맞게 쓰는 것이 목표나 목적이 아니고요. 그냥 쓰는 게 목표입니다. 완벽해서 쓰는 게 아니고요. 쓰면서 완벽에 가까워지는 거죠. 한 문장 써도 괜찮고요. 불완전한 문장을 써도 아무런 문제가 안 됩니다. 영어 일기의 진짜 최고의 장점이 뭐냐면요. 매월 내 영어 성장을 눈으로 목격할 수가 있어요. 제가 운영하는 프로그램이 십 개월 과정이거든요. 일 개월 차 때 썼던 일기는 한 세 문장 정도입니다. 근데 이제 육 개월, 십 개월 가잖아요. 그럼 막 열 문장, 이십 문장, 막 에이포 한 바닥까지 막 쓰는 분도 계세요. 빼도 박도 못합니다. 어, 그냥 영어 잘 안 는 것 같아요. 그냥 영어 그냥 보통이에요. 근데 일 개월 차랑 지금껏 딱 눈에 보여주잖아요. 비교해서요. 그러면 그냥 인정합니다. 아, 많이 늘었네요. <laughs> 내 영어 성장을 눈으로 가시화할 수 있다는 건 영어를 지속하게 도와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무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 일기를 쓰는 걸 완전 강력 추천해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실제로 영어 일기를 십 개월씩 쓴 사람들 혹은 삼 개월, 사 개월 쓴 사람들이 궁금하잖아요. 왜냐하면 영어 프로그램에서 영어 일기는 제가 강제하고 있거든요. 자, 영어 일기를 쓰니까 생각이 영어로 먼저 떠오르고요. 내가 영어 일기를 쓸 때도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쓴 분들이 정말 많이 배출되고 있어요. 제가 진짜 지어내는 게 아니라 실제 후기가 저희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천 개가 넘게 있습니다. 이거 조작한 거 하나도 없고요. 제가 수정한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실제 참여하신 분들이 남겨주신 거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게 저희가 매달 삼십 명에서 사십 명 정도로 제한으로 인원을 받고 있어요. 대기 신청을 꼭 하셔야 되니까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꼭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실제 페이지를 읽어보시고 아, 이거 나와 맞는 것 같다 하신 분들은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대기 신청은 뭐 돈 드는 거 아닌 거니까요. 여러분, 제가 영어책 통암기가 유튜브에 많이 있는 걸 보고 당연히 전 이 방법이 막 최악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싶은 건 아니지만 그것보다 더 우리에게 맞는 대안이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저도 통암기를 하면서 진짜 고통스러웠던 <laughs> 경험 그런 게 있거든요. 너는 했으니까 지금 말하는 거 아니냐? 아니에요, 여러분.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으로 갈아타는 게 좋은 거죠. 통암기는 굉장히 고전적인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부터 하라는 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영어가, 이건 조금 과장한 겁니다. 실력이 쭉쭉 향상될 겁니다. 영어에 한번 푹 잠수해보는 경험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많은 수강생들을 보면서 약간 영어란 바다에서 서핑하는 느낌이 들어요. 약간 수박 겉핥기로 살짝 물 위에서 약간 파도 타기 하는 느낌이 드는데, 물론 그것도 아예 접하지 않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영어란 바다에 있는 거기 때문에 좋긴 하지만 약간 저는 영어에 푹 한번 풍당 빠져가지고요. 잠수해본 경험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영어식 사고에 가장 빨리 도달하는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말하는 영어 강사 티처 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